경쟁전의 세계로 떠나볼까요? 아, 역시 솔로는 없어. 나에게 친절하지 않은 게임이야. 스쿼드를 하자. 응? 뭐야? 야, 요 맵도 경쟁전이 있어? 아, 요 맵 별로 안 좋아하는데. 큰일 났네. 어, 오케이. 나 여기 창고로 갈게요. 자, 그, 여기 아무도 없어. 오케이. 아닌데? 한 명 오네? 어, 뭐야. 나랑 같은 창고로 가잖아. 어, 뺀다, 뺀다. 어이구. 야, 장난 없이 싸운다. 어, 까비. <laughs> 미안하다, 얘들아. 미안하다. 뺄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. 친구 못- 게임 못하겠으니까 됐잖아, 그치? 하, 미안하게 됐다, 친구들아. 스르륵, 아무나 스르륵 드세요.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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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어, 저 마이크, 마이크?
가요?
어, 들린다.
일단 가지고 있을게요.
네.
필요하시면 계좌번호로 입금하고 받아가세요.
아, 일반님 등 뒤에 스르륵 매달아 놓으셨네.
뭐야?
아, 나이스.
일 번님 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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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.
아, 프라이팬 이거 되게 귀여운데? 분홍색. 몇 번님? 사 번님? 사 번님 그 보정기. 보정기 줘요. 이 번님? 보정기 아까 가지고 계신다 했나?
어? 누가 먹었네? 잠시만. <laughs> 일 번님이 먹었네요. 소염기가 생겼네요.
고마워요. 아, 여기 딱 숨어 계시.
자동차 버리면 어떻게 가죠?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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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확인.
한 대 더 와요. 아이씨, 뭐야.
좆됐다.
여차하면 그냥 물에 뛰어. 삼 번이 벌써 뛰어. <laughs> 차, 차. 차, 아, 나 뒤에.
뛰어내릴 수 있어요, 뛰어?
아, 씨발, 아. 뒤에.
뛰어내리면 제가 태우러 갈게요. 일 번님, 사 번님 뛰어내리면 되는데.
어, 칠탄 좀만 주세요. 네? 칠탄 좀만 주세요. 칠탄 좀만 주세요. 아니, 거의 다 떨구면 어떡해.
어떻게 하냐? 아, 오, 뭐야.
됐다.
아, 여기 있어.
어디? 올라가지 마. 일 번은 올라가지 마. 얼굴 모습 보여주지 마. 이거 달려야 돼.
아,
달려야 돼.
야, 구상 먹어, 구상.
오케이. 살다. 와, 자기장 미쳤다. 와, 겁나 아파. 어, 뭐야, 뭐야. <laughs> 거기서. 이게 무슨 대참사냐. 어, 깜짝. 아, 이게 왼쪽에서. 아, 이게 죽었구만. 와, 보이냐, 이게? 어, 신고.
아, 이거 뭐야, 많이 오는데? 아, 사이가야, 지켜. 아, 이게 팀, 팀을 살려주려고 하니까 이게 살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, 아니네, 보니까. 아, 이게 내가 살리려고 자꾸 안 해도 되는데. 수류탄 없나? 아, 와, 드디어 뭐냐, 이제 실버 막 브론즈 이런 걸 것 같은데? 브론, 브론즈다.